안녕하세요. 킹더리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오후 다섯 시 이십이 분입니다. 엊그제 월요일에 올려드렸던 시황에서는 이 하락 추세선과 이 상승 추세를 보라고 말씀드렸죠. 얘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추세고, 어, 하락 추세를 돌파하면은 이때 이거 돌파했던 것처럼 비비는 것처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돌파 매매거든요. 그래서 얘도 어제 제가 강조드린 그, 그저께 강조드린, 어, 추세만 벗더라도 여기서는 충분히, 어, 매매를 할 수 있었고, 여기서는 이제 제가 멤버십 분들한테 채널링 두 개를 그어드렸습니다. 그게 뭐냐면 얘랑 얘랑 얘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점을, 어, 갱신을 했죠. 고점을 갱신하고 일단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흰 색깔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이 나와다, 나와줬다 보여지고, 지금 안타깝게도 이 하늘색 추세 지지받다가 이탈하고 나서 얘를 지지를 받았어요. 재차 한번 떨어지게 된다면, 어, 좋은 그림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흰색 추세선 안으로 다시 들어오게 된다면, 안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굉장히, 어, 시장에 충격이 좀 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어, 비트의, 비트는 이대, 이렇게 올라줬잖아요. 제가 어제 멤버십 분들한테 또 말씀드렸는데, 비트가 잘 올라가는데 이더가 많이 못 따라가면은 주의하셔야 된다. 그래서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더가 이미 이 중요한 추세를 이탈한 후에는 지금 힘이 없습니다. 알트코인 대장인데 말이죠. 지금 업비트에 오르는 종목들 보면 전부 다 시가총액 거의 이천억 이하, 천이백, 어, 천억도 안 하죠. 오백삼십억입니다. 어, 얘는 그래도 일조 가까이 뭐 되는 코인이지만, 얘네들 알파커크, 뭐 그로스들 보면은 삼백삼십삼억, 뭐 이, 삼백억도 안 되는 뭐 이런 거. 체링은 좀 그래도 시가총액 되죠. 근데 어쨌든 이런 식의 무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dominance 영향을 안 받는, 비트 영향을, 어, 약간 횡보 정도 했을 때, 어, 펌핑할 수 있는 이런 잡코인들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올라가지 못한다는 거. 그래서 중요 추세 이탈로 이더는 빌빌거리고 있죠. 그렇다는 건 뭐냐? 지금 만약에 이더리움이 반등을 줘서 올라간다 하더라도 중요했던 이 추세 이탈한 거 다시 위로 못, 올리지 못하면요, 재차 하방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번에 떨어질 때는 지금 중, 그러니까 여기 개미들 입주시키고 매물대 형성 후 하방으로 가는 거라, 어, 충격이 좀 강할 수 있다는 거. 보시면은 제가 이 추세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어, 지지를 받고 이탈하고 나서 올라왔지만 이 상승 추세 위로 다시 못 올린 거잖아요. 똑같아요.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더가 많이 못 간다는 게 사실 좋은 건 아니죠. 어, 이더리, 비트와 이더가 같이 움직이면서 이더리움이 좀 더 비트가 이 퍼센트 오를 때 이더리움은 최소 삼 점 오 퍼센트 이상 올라줘야 뭐 약간 건강한 시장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더는 빌빌 걸고 있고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러 번 두들기고 있죠. 여러 번, 여러 번 두들기고 있죠. 그렇다는 건 뭐냐? 한 번 더 빠진다? 그러면 더 이상 이 여기 이 자리를 지키려는, 어, 세력이 포기하겠죠. 만약에 다시 한번 지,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 어떻게, 여러 번 두들겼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다, 던-, 다 던지겠죠. 어, 약간 매수를 여기서 잡았던 사람들은 칼손절하겠죠. 난 여기 추세 이탈하면 손절할 거야 라는 물량이 많으면서 그 다음에 여기 뭐 스탑 로스 세팅해 놓은 사람도 많기 때문에 연쇄작용으로 거의 좀 많이 빠질 수 있는 위치여서 이더가 올라가더라도 이 초록색 추세 위로 못 올라간다면 어, 별로 좋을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씨피아이 발표를 했죠. 그 씨피아이를 제가 멤버십 분들한테 말씀드려요. 뭐 발표 중요하지 않다. 그 발표하는 딱 그 타임 한 시간 전부터만 변동성이 큰 것뿐이지 비트코인은 어차피 갈 길 갑니다. 씨피아이가 좋게 나왔다고 해서 지금 보시면은 씨피아이가 굉장히 좋게 나왔죠. 어, 예상이 사 점 일이었는데 사 퍼센트 나오면서, 어, 하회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후 이십오 개월 만에 최저치입니다. 그래서 이게 롱이다, 커뮤니티 막 이런데 롱이다, 롱, 롱 했는데 비트는 어떻게 됐죠? 떨어졌죠. 그러니까 그 지나가는 강하지도 않은 이런 모든 정보를 보고 매매를 한다는 건, 포지션을 잡는다는 건, 현물 매수를 한다는 거는 저는 정말 멍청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아는 정보 가지고 세력이 그렇게 쉽게 수익을 여러분들한테, 개미들한테 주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이런 거 발표 같은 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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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그러니까 내일 새벽이죠. 곧 있으면 이제 한 열 시간 뒤에, 아, 열 시간, 네, 맞죠? 네, 새벽 세 시에 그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을 합니다. 금리 발표를 하기 때문에 에프오엠씨 세 시 반이죠. 에프오엠씨는 그래도 좀 씨피아이 때보다는 무빙이 더 나오는 편이라 여러분들이 만약에 새벽에 매매를 하고 계신다면, 어, 두 시부터는 약간 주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최근에 업비트 하루 인베스트 뭐 입출금 중단됐는데 보시면은 최대 십이 퍼센트라는 고이율로 인기를 끌었대요. 어, 말이 안 되는 이율이죠, 여러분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저는 staking 절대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제일 금융에 어, 예금 적금 가입할 때도 오천만 원밖에 보장이 안 돼서 저는 할 때마다 불안하고 지금도 사실 부-, 불안하게 합니다. 아이엠에프 터지기 전에도 경제는 좋다고 했으니까 은행들도 안전하진 않겠죠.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불안감 속에 사는데 이런, 이런 개 잡코인 거래소에 뭐 <laughs> 이자 보고 내 소중한 돈을 투자를 한다? 그거는 좀, 예, 너무 요행을 바라는 거 아닌가. 코인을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서울 남부지검에서 가상자산 합동수사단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제 김치코인 본격 수사한다고 하니까 지금 또 막 비트코인 방향도 못 맞추면서 알트코인으로 승부를 내겠다, 뭐 김치 사겠다, 김치가 갈 땐 화끈하잖아 라는 생각으로 뭐 매매를 하셔도 좋지만, 그래도 지금 부처빔 이후에 부처빔 이후에 스물네 개 종목이 유의종목 선정이 됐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업비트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그래도 없어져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모든 코인을 살려주진 않아요, 세력이. 그리고 업비트도 지금 뭐 나스닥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국내 일 위 거래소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지금 뭐 말들이 많잖아요. 특히 빗썸에 있는 코인들. 그래서 이 업비트에만 상장이 되어 있다거나 빗썸에만 상장이 되어 있다거나 혹은 약간 큰 저기, 어, 높은 분들이 건드리고 있는 코인들 막 이런 것들은 약간 조심하지, 조심을 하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금리 발표 때 에프오엠씨 때 올라가 준다면 뭐 관점은 유효합니다. 올라가 준다면 이거 추, 추세 두 개는, 어, 추가가 됐지만 또 추가할 수 있는데 일단 보라색을 돌파하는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흰색 안으로 다시 들어오면은 어, 초록색 상승 추세가 무너질 수도 있고 그러면은 시장이 좋지 않다는 거. 그래서 어쨌든 저의 메인 관점은 딱 두 개입니다. 여기 올 때 매수, 여기 올 때 매수입니다. 그 전까지는 굳이 여기서 어, 세력과 세력을 이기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세력은 여러분들 잔인한 존재입니다. 여러분들이 외출하셔서 어, 걸으시면서 수많은 개미들을 밟아 죽이셨겠죠. 의도적이지 않게. 근데 우리가 밟아 죽이고도 모르잖아요. 그랑 똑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력이 왜 이렇게 잔인한가요? 뭐 가끔 그런 글들 보면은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우리는 어, 시장에 영향력이 하나도 없는 그저 개미일 뿐이다. 하지만 세력과 다르게 치고 빠지기가 자유롭기 때문에 줄먹줄먹 하면서 시장의 현재 트렌드를 잘 파악을 해서 시장의 분석을 잘 하셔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죠. 세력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적당히 치고 빠지면서 대상승장이 진짜 오기 직전까지는 보수적으로 어, 투자에 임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들 안전 매매 하시고요. 지금 여기 노란색 어, 여기서 반등은 좋지만 하락에 대한 되돌림의 가능성이 아직은 높아 보이니까 어, 여기서 뭐 되돌림 주고 나오고 이렇게 한 파동 나오고 지금 가격 조정 뭐 세게 주, 줬다고 치더라도 그냥 하락 추세 돌파하고 제가 원하는 그 딱 두 개에 도달하지 않는 이상 굳이 막 알트를 이미 우리가 사기 너무 좋은 가격들로 도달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번 패닉 셀에 저는 또 매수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공포 구간에서 일 차 패닉 셀에 물량을 담은 게 또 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쇼츠를 보시면서 아 이제 내가 만약에 상승장 초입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투자를 좀 제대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매주 월수금 어, 저녁 열 시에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거기서 제가 관점, 저라고 항상 다 맞는 게 아닙니다. 근데 저는요, 최대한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해요. 어, 저는 버는 것보다 지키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어, 손실을 최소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무지성 존버를 한다거나 그런 짓은 하지 않습니다. 항상 근거 있는 매매하니까 저의 이런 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들 안전 매매하시고요. 금일 새벽, 아 금일이 아니라 내일 새벽, 어, 금리 동결될 가능, 뭐 저는 솔직히 뭐 그냥 저는 딱 그런 거 하더라도 제가 중요 포인트만 보고 만약에 포지션이나 현물이 없다면 이때 따라 붙거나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그런 뉴스나 발표 때문에 커뮤니티나 이런 라이브들, 스트리머들의 그런 댓글들을 보면서 매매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여기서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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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다가 죽은 사람들 많거든요. 차트가 선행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어, 전략을 잘 세우시고요. 성공적인 전략으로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도 어, 매매 복귀하시면서 매매 일지도 작성하시고 현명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장 분위기가 이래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지만 또 다른 이제 영원한 하락도 없으니까요, 여러분들. 곧 있으면 또 조, 저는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하니까 제가 비트코인 투자 칠 년 차인데 계속 시장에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열심히 하는 자에게는 어, 물론 매매를 열심히 하고 뭐 열심히 분석한다고 해서 모두가 다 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제가 그래서 저는 전업을 아예 안 하기로 한 거잖아요. 본업은 꼭 있어야 됩니다. 고정 수입이 꼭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전업을 하는 순간 매일매일 투자를 하게 되고 매일 난 몇 프로 벌어야 된다 이런 기준을 쌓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매매가 꼬이기 시작해요. 네, 매매 안 해도 되는 자리에서 매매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어, 적당히 우리의 신분은 개미다 라는 걸 아시면서 보수적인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